다음 특종입니다. 미국 음악 팬들 사이에서 떠도는 또 다른 루머.
너 그거 알아? 니키 미나즈가 사실은 제이지래.
성별이 다른데 무슨 어떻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
자, 둘의 사진을 보면 절대 그럴 수 없겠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힙합계 제왕 제이지와 Queen of Rap 니키 미나즈가 동일 인물이라는 루머가 퍼졌습니다.
아,
좀 더 정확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니키 미나즈가 사실은 제이지의 대역이라는 겁니다. 이 루머가 퍼진 이유는 바로 목소리 때문인데요.
Sound till you jot it down. I bring you through the ghetto without riding round, hiding down, ducking strays from frustrated.
You're alive. Don't worry about me and who I fire. I get what I desire.
방금 들으신 노래는 한 사람이 부른 것이 아닌 두 사람이 각각 다른 노래를 부른 겁니다. 다시 들려드리면요.
Sound till you jot it down.
요거는 이천일 년에 제이지가 발표했던 Renegade라는 곡이고요.
I bring you through the ghetto without riding round, hiding down, ducking strays from frustrated youth stuck in their ways.
자, 이건 니키 미나즈가 이천십 년도에 발표한 노래 Moment for Life를 느리게 재생한 겁니다.
But to live doesn't mean you're alive. Don't worry about me and who I fire. I get what I desire. It's my empire.
어, 이렇게 들으니까 또 되게 비슷하네.
And yes, I call the shots.
그러니까, 그러니까 톤이 비슷해요, 음색이.
I am the umpire. I sprinkle holy.
자, 보십시오. 이렇게 니키 미나즈의 곡을 느리게 재생하면 제이지의 목소리와 스타일이 완또, 완전히 똑같이 들립니다. 자, 이 소문을 믿는 이들의 말에 따르면 뮤지션뿐 아니라 주류 사업, 패션 등 사업가로서도 큰 성공을 거둔 제이지가 또 다른 사업의 일종으로 본인의 목소리를 여성처럼 변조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니키 미나즈를 대역으로 세웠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음,
아니, 뭐 그랬다 치는데 그걸 왜 했지?
자신의 또 하나의 어떤 성공의 또 다른 모델을 만들고 싶어 했다라는 추측인 거죠.
그렇죠.